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1월 며칠이죠? 아이고, 1월 이거 욕이 아닙니다. 18, 그죠? 오늘 18일이네, 그죠? 목요일입니다. 저는 이 유튜브를 2017년 10월 10일부터 제1강을 시작해서 오늘이 이제 67강입니다. 주식시장이 열리는 시간마다 며칠을 빼고는 뭐 거의 매일 여러분들에게 이제 유튜브를 찍었는데, 유튜브 회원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지금 뭐 제가 이제 67강이면은 실질적으로 뭐 한 2개월 정도 됩니까? 그죠? 제가 10월 10일, 2017년 10월 10일부터 찍었으니까, 뭐 거의 뭐 두 달 만에 저를 이데일리온에서 정상으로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줬습니다. 뭐 이데일리온 가시면은 베스트 원, 그죠? 또 한 달 유료 회원 가입 1위 막 이렇게 이제 막 광고가 되어 있는데, 사실 제가 뭐 1등을 뭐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요. 제가 이제 한국에 2012년도 돌아와서 이데일리온 13년에 오기 전에도 뭐 줄곧 뭐 작은 사이트에서 1등이었고, 이데일리온에 와서도 줄곧 뭐 1등이었는데, 제가 2017년 2월부터, 그죠? 한 11개월 동안 2016년도 뭡니까? 그 나라의 그 어떤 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시장이, 그죠? 이렇게 무너지면서 그 당시에 제가 뭐 대응 능력을 발휘해 드리지 않은 것은 아니었지만, 회원님들께서 너무나 저를 신뢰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드리는 종목이 다 가니까, 그죠? 뭐 무조건 들고 계시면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나면은 또 갈 거라는 생각에 저는 분명히, 그죠? 물량을 좀 줄이고 다음에 갈 때 이런 종목을 다시 해서 하면 된다고 했는데, 이 사람이 한번 신뢰를 하면은, 그죠? 끝까지 신뢰를 하는 것 같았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강조드렸는데 그런 종목들을 가지고 계시다가 이제, 그죠? 뿔뿔이 이렇게 이제 흩어지고, 그죠? 다시 이제 이렇게 싹 다 모이면서 제가 이제 제자리를 찾게 됐고, 그리고 또 유튜브 회원님들께서도 상당히 많이, 다시, 뭐 신규로 이제 이렇게 오셔가지고, 뭐 기존 회원님들도 뭐 말할 건 없지만 정말 유튜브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좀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제가 유튜브 회원님들께 뭡니까? 좀 더 바르고 정확한, 그죠? 그런 이제 정보를 이제 드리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고, 물론 제가 이제 2017년 2월까지 뭐 줄곧 1등을 했지만 그 1등을 하는 속에서 항상 그 정상에 있으면은 뭐 외로운 것도 외롭지만은 이게 뭡니까? 음해하는 세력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제가 이제 거기에서 줄곧 이제 1등을 하다 보니, 그죠? <laughs> 원래 이게 이 서로의 어떤 그 대상이, 그죠? 뭐 여자가 여자를 뭡니까? 질투하고 이러는 거는 이해가 되지만은 남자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laughs> 저를 음해하고, 그죠? 어떻게 해서든지 1등에서 끌어내리려고, 뭐 음해한 게 뭡니까? 뭐 제 음해한 게 뭐 있겠습니까? 뭐 매매일지, 그 뭐 엉터리다, 뭐 <laughs> 차트도 볼 줄 모른다, <laughs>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실수로 틀린 종목이 있으면 그걸 이제 막 공개 방송에서, 그죠? 이렇게 막 <clears throat> 그런 전문가들이 많았죠. 예. 근데 진실은, 그죠? 그 순간 회원들은 거기에 솔깃해가지고 따라갈 수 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은 무엇이 진실이라는 것을 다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진실은 항상 무겁기 때문에, 그죠? 거짓은 어때요? 얄팍하고 가볍기 때문에 사람들이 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무거워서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다시 가라앉았다가 뜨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게 제가 딱 11개월이 걸리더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주식을 하시면서, 그죠? 뭐 가족들로부터, 또 오늘도 제가 이제 그 제 여기 있는 이 사무실에서 뭐 비트코인을 뭐 해서 뭐 20억을 잃었다 뭐 이렇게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예. 그 직접 뭐 채굴기를, 그죠? 구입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잘못됐다 이래서 이제 뭐 떠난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야, 이게 진짜 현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주식을 하시다 보면은 항상 잘 될 때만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지금 제가 시장이 뭡니까? 좀 밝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시장이라는 건 언제 또 어두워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종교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대응 능력을 갖고 제가 하는 얘기도 100% 신뢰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기의 기본적인 실력을 갖고, 그죠? 제 얘기를 참고로 해야지, 지금 제가 하는 얘기들이 모두 맞아지니까 무조건 제가 입만 뻥긋하면 그냥 막 하십니다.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참고적으로 가이드 역할을 하는 거지, 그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보다 확률이 높다라는 거지 100%라고 믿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 그죠? 그걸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또 새로운 테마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시장이 지금 단기적으로, 지금 이 시장이 꼭지가 아니고요. 단기적인 조정이 필요한 구간인데, 이 단기적인 조정을 가격 조정을 볼 거냐 기간 조정을 볼 거냐, 여기에 지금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것을 가격 조정이냐 기간 조정이냐의 결정은 누가 하느냐, 매수 주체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에 기관들이 지금 현재 이 조정 라인에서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온다면, 어제도 들어오고 오늘도 들어오고 계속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그 박스에서 기간 조정, 그죠? 뭐 적어도 한 캔들 한 5개, 한 일주일 정도, 그죠? 거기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 만약에 개인들이 물밀듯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가격 조정을 조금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라인에서 21선과 5일선과의 한 50% 라인의 가격 조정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 신호가 어디에서 나오고 있느냐면은 지금까지 시장을 이끌고 있는 게 뭐냐면은 제약 바이오 아닙니까? 그죠? 오늘 보면은 제약 바이오 중에서 보면은 파동이 나오고 나서 지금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뭐 가격 조정하고 지금 기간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고 다시 또 터닝을 했지 않습니까? 그죠? 크리스탈도 그렇고 이런 애들이 급하게 치고 가지는 못하지만은, 그죠? 또 여기에서 박스권에서 상단부의 어떤 고점을 벗기지 못했지 않습니까? 이걸 벗겨야만 지수가 한 단계 또 level up 하겠죠. 그죠? 이제 물론 뭐 셀트리온 이런 삼형제들도 물론 그런 역할을 하겠지만은 이런 애들도 지금 그동안 시장을 주도하고 왔던 이런 종목들, 그죠? 뭐 신라젠은 지금 약간 좀 뒤처지는 모습이지만 요런 어떤 부분들이 한 단계 level up 하면서 시총을 또 뭡니까? 견인할 수 있고 시총의 파이를 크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새로운 테마들이 나왔다는 거, 어떤 테마가 나왔냐면은 지금 뭐 비트코인은 지금 뭐 추락하고 있지만 이제 이 블록체인과 관련돼 있는, 정부에서 이 블록체인과 관련돼 있는 이 부분은 어떻게 하겠다고 얘기를 했느냐면은 정부에서 지원하겠다. 그죠? 예산을 늘리고 지원하겠다는 이런 메시지들이 나오면서 그와 관련된 종목들이 대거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가가 살짝 뭡니까? 조정을 보거나 할 때 뭐가 나왔습니까? 최근에 보면은 가상화폐와 관련돼 있는 테마들이 막 나왔죠. 그죠? 근데 이번에는 지금 이 블록체인과 관련돼 있는 이런 어떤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결국 어떤 신호탄을 보내고 있느냐면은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주도주가 치고 나가지 못하니까 이런 어떤 형태를 여러분들에게 그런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블록체인 관련한 종목들이 있는지 오늘 제 관심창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됐습니까? 네. 지금 이제 이 블록체인 테마는 뭐냐면은 정부가 블록체인 기술 개발 지원을 하겠다. 그 이제 그 얼마를 하겠느냐. 한 100억 정도, 그죠? 작년 예산은 뭐 12억이었는데 뭐 올해는 뭐 42억으로 늘리고 뭐 하여튼 뭐 그런 어떤 구체적인 얘기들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죠, 그죠? 그러면 지금 이런 테마들은 어떠냐면은 이 테마들은 항상 어떤 이슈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떤 이슈를 갖고 있어야 되느냐면은 이슈라는 거는 입김이에요, 입김. 그죠? 지금 보면은 거래소 시장은 항상 어떤 게 있어야 되느냐면 실질적으로 걔가 가지고 있는 내재가치 뭡니까? 실적이 엄청나게 서프라이즈 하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 지금 현재 코스닥 시장에 있는 이와 같은 패턴은 그냥 실적이 서프라이즈한 게 아니라 입김, 정부에서 뭐라 카더라, 또 뭡니까? 뭐 한다 카더라, 이런 어떤 뭡니까? 그 뭐 공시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떻게 움직이느냐면은 주가를 뭡니까? 상승시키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블록체인 관련한 이와 같은 종목들이 대거 상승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종목들이 대거 상승, 뭐 시큐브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2연상입니다. 그죠? 그 블록체인 테마입니다. 그죠? 정부가 블록체인 기술 개발에 지원하겠다는 그 얘기입니다. 어머, 이제 지원을 해서 뭐가 됐느냐? 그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말 한마디. 그래서 시큐브 2연상 가고, 그 다음 뭡니까? 또, 한컴, 오늘 뭐 한컴, 그죠? 한글과 컴퓨터의 자회사, 한컴 시큐어, 한컴 GMT, 뭐 이런 애들도 다 상한가를 쳤습니다. 이니텍, 그죠? 그리고 어제 상한가 쳤던 한국, 뭡니까? 전자인증, 그죠? 뭐 이런 애들, 그죠? 그리고 어제 드림시큐리티, 뭐 또 새롭게 뭐 지니언스, 뭐 한두 개가 아닙니다. 파수닷컴, 그죠? 어제 정원엔시스 상한가 치고, 그죠? 그 다음 뭐 라온시큐어 추세대를 살리면서 가고 있고, 그렇죠, 그죠? 이는 여러 종목들이 상당히 이렇게, 그죠? 오늘 또 상한가를 이렇게 만들면서 이렇게 그룹을 했다라는 거는, 지었다라는 거는 쉽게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저런 애들이 만들어지면 어떻느냐면은 기술적인 흐름을 조금 이해하시게 되면은 저기에서 여러분들께서 굳이 상한가에 잡지 않았고, 그죠? 굳이 출발선에서 잡지 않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살짝 살점을 띄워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뭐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호가창과 수급을 보면서, 그죠? 요렇게 좀 하셔야 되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블록체인 테마가 만들어졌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지금 보면은 이 블록체인 테마도 테마지만 쟤들이 뭐 주구장창 가지 않을 때는 어떻습니까? 바이오와 4차 산업, 그죠? 자율주행 쪽이 또 막 이렇게 서브로 움직이는데 최근에는 삼화 콘덴서가 조금 움직였죠. 그죠? 뭐 단기간에. 그럼 이제 그 삼화 콘덴서 같은 2차 전지가 움직이고 나면은 또 이제 살짝 뭐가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또 수소차 움직일 수 있겠죠. 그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쪽으로 움직인다면 그러면 뭐 MC넥스라든지, 그죠? 일진다이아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고, 이 그 바이오 종목은, 그죠? 이번에 기간 조정을 하든 가격 조정을 하든, 그죠? 여기에서 5일선에서 죽지 않는, 그죠? 그런 어떤 패턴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뭐 제가 이제 65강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종목들 좀 참고하시고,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새롭게 만들어진 블록체인 관련한 테마 말씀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유튜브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